누가복음 우리가 이제 11장에서 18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이제 예수께서 선지자 되심을 보여주는 내용이라겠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은 이제 영혼의 구원, 전도에 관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에서는 전도자 이꼬로 선지자, 이런 이제 보시고 이해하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보니까 이제 요나도 선지자였는데 요나 선지자보다 더 큰 선지자가 이제 예수님이다. 이런 것을 이제 누가복음 11장 31절 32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의 전도를 통하여 아수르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는데 그 하나님의 큰 선지자 예수님의 그 전도 말씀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리새인의 외식을 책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는 그때 당시에 그 세상의 모습을 보고 책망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삐뚤어지고 오염되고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이제 사회의 모습을 보고 선지자는 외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 바알을 섬기는 아합 왕과 또 이세벨에게 도전장을 내밀고 그때 당시에 우상을 또 멸하는 이런 이제 일들을 엘리야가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선지자의 전도, 그래서 이제 11장 49절에서 50절에 보면 이제 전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의 그 전도를 통하여 많은 사람이 듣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왔는데 하물며 예수님의 선지자 되신 예수님의 그 전도를 통하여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겠느냐.
그런 내용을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49절에 누가복음 11장 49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이런 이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피 흘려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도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고난을 받고 피를 흘린 것처럼 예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메시지를 이제 전하게 된 것입니다. 예, 구약 시대의 율법과 선지자는 끝날지라도 이제는 이제 더 큰 선지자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13장 18절에서 21절에 보면 이제 천국에 관한 내용을 말씀해 주고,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내용이 천국 비유인데, 누가복음도 13장에 천국 비유가 이제 마태복음처럼 이제 많이는 열거되지 않지만 부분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는 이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천국 메시지를 전하시는 천국의 선지자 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이 황폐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예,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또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고, 미가 선지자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여 BC 586년에 솔로몬 성전이 폐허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께서 이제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 혹은 헤롯 성전의 멸망을 예수께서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성전의 아름다움을 예수께 자랑했지만은 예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리라 이러면서 이제 여호와의 성전의 멸망을 폐허를 예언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예언은 AD 70년에 로마 장군 디도 장군에 의해서 마침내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폐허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선지자 예수님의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이제 이런 양, 이런 드라크마, 이런 아들의 비유가 나오는데 그 영혼을, 잃어버린 영혼을 이렇게 또 찾기 위해서 애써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는, 선지자 예수님은 이와 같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또 이렇게 찾기 위한 그런 이제 노력들을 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 16장 16절에서는 이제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래서 이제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 때까지라 말씀하시고, 그 이후로는 이제 앞에는 요한 때까지는 구약의 선지자였지만 이제 신약의 선지자 예수님이, 큰 선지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제 광명하게 밝히 증거하게 되어집니다. 예, 구원의 길을 놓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놓으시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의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예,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는 선지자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16장 29절에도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여기서 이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 천국과 지옥의 이 비유에서 이제 모세와 선지자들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이제 모세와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여기에 이제 그들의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리라 이렇게 했지만은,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자가 살아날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이제 모세와 선지자의 메시지가 소중하다는 측면도 있고, 모세와 선지자의 그 메시지가 이제 한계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와 선지자가 이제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하지만은 이제 예수님 모세보다 더 훌륭하고 요나보다도 더 큰 선지자 예수님이 나타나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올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